<laughs> 오늘의 10분 말씀.
히브리서 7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1절 한 절 읽겠습니다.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난 복을 빈 자라. 히브리서는 예수님의 가르침을 떠나는 자들을 향해 다시 믿음으로 돌아오도록 하기 위해 쓰여진 책입니다. 그러다 보니 저와 여러분들이 생각하는 예수님과 히브리서 1세대 수신자들이 생각하는 예수님은 다를 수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하나님 아버지의 오직 한 분 되신 아들이시고 창조 때부터 함께 하나님과 온 우주를 창조하신 분이시고 유일한 구원자 되십니다. 하지만 히브리서 1세대 수신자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그냥 선지자 정도로 생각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예수님을 모세보다, 천사보다, 아브라함보다 낮게 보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지금 시대에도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예수님은 역사 속에 그들 손에 죽은 한 남자일 뿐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은 그들이 가장 높다라고 생각하는 믿음의 아버지 아브라함보다 높은 자가 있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 자는 바로 멜기세덱이라는 자입니다. 그리고 멜기세덱보다 더 우월하신 분은 바로 예수님이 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약에서 멜기세덱이라는 이름은 딱 두 번 등장합니다. 첫 번째는 아브라함 시대인 창세기 14장, 그리고 다윗이 쓴 시편 110편에 등장합니다. 그리고 참고로 신약에서는 오로지 히브리서에서만 멜기세덱을 다루고 있습니다. 멜기세덱은 분명 실존한 인물입니다. 하지만 그에 대한 기록이 많이 없다 보니 이스라엘 역사 속에서도 그리고 지금도 그는 미스테리한 인물로 남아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멜기세덱이 아브라함보다 훨씬 높은 자됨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동시에 멜기세덱은 예수님의 그림자로서 예수님은 멜기세덱보다 훨씬 우월하신 분이심을 드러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멜기세덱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본문은 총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멜기세덱의 간단한 소개입니다. 두 번째는 아브라함의 첫 십일조 사건을 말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1절서부터 3절까지 멜기세덱의 간단한 소개입니다. 총 6가지 멜기세덱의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우선 1절에 3가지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었습니다.
살렘은 현재 이스라엘 지역의 고대 이름으로 보시면 됩니다. 두 번째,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됨을 말씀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전쟁에서 이기고 돌아온 아브라함을 축복해 준 자가 멜기세덱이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성경에서 멜기세덱과 아브라함의 첫 번째자 마지막 만남은 창세기 12장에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조카 롯을 구한 이후에 그 둘이 만나게 됩니다. 아브라함은 조카 롯이 소돔에 살면서 4명의 왕으로 구성된 연합군에 붙잡혀간 사실을 듣게 되고, 아브라함은 그의 사병 318명을 거느리고 조카 롯을 구하게 됩니다. 그리고 동시에 4명의 왕을 패배시킵니다. 그리고 돌아오는 길에 평강이라 불리는 살렘이라는 지역의 왕 멜기세덱을 만나게 됩니다. 멜기세덱은 전쟁에서 승리한 아브라함에게 떡과 포도주를 대접합니다. 그리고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이 믿는 유일하신 하나님을 믿는 자로서 아브라함을 축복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은 전쟁 승리를 통해 취하게 된 물건 중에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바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를 끝으로 성경은 멜기세덱에 대해 침묵을 합니다. 오늘 본문 1절은 창세기 14장을 기준으로 멜기세덱의 세 가지 정보를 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 그는 살렘의 왕입니다. 살렘은 평강의 뜻으로 이스라엘 지역을 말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그는 여호와 하나님의 제사장이 됩니다. 세 번째, 아브라함을 축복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결국 아브라함보다 높은 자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2절과 3절에 추가적인 멜기세덱의 세 가지 정보를 더 주게 됩니다. 첫 번째는 2절에 보시면 아브라함이 10분의 1을 멜기세덱에게 드렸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2절에 멜기세덱의 이름의 뜻입니다. 멜기세덱의 기세덱이라는 뜻은 의를 말합니다. 그래서 멜기세덱은 의로운 왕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그는 살렘 왕으로서 살렘은 평강이라는 뜻이 되므로 평강의 왕이 되기도 합니다. 이것은 우리들이 예상하다시피 예수님과 연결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의로운 왕이시고 평강의 왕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멜기세덱은 족보가 없음을 드러냅니다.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족보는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성이 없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마태나 요한이나 바울의 성을 아시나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성이 없습니다. 누구의 아버지, 누구의 증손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멜기세덱의 이름 앞에 어떠한 족보도 성경은 의도적으로 말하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3절에 보시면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가 없는 동시에 그의 시작과 끝에 대한 기록이 전혀 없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멜기세덱은 하나님의 아버지와 같은 존재로서 가장 위대한 제사장으로 남아있음을 3절에서 말하고 있습니다. 3절입니다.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부분은 멜기세덱을 총 6가지로 소개하였습니다. 다시 한번 간단히 정리해보면 첫 번째, 살렘의 왕, 두 번째, 제사장, 세 번째, 아브라함을 축복해 준 자, 네 번째, 아브라함이 11조를 바친 자, 다섯 번째, 멜기세덱의 이름의 뜻은 의의 왕, 평강의 왕, 마지막 여섯 번째, 멜기세덱의 족보는 성경이 의도적으로 말하고 있지 않다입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바친 사건이 왜 중요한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4절서부터 10절입니다. 우선 4절의 시작이 멜기세덱이 아브라함보다 왜 높은지를 각자 스스로 생각해 보라 라고 시작을 합니다. 4절입니다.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 보라. 조상 아브라함도 노략물 중 10분의 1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우선 아브라함의 11조를 다루기 전에 이 부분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스라엘 왕들 중에서 왕과 제사장의 직분을 동시에 취한 자가 있었나요? 하나님은 왕의 직분과 제사장의 직분을 철저하게 구분하셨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이것을 어길 시에 심판하셨습니다. 하지만 멜기세덱은 모세 전 아브라함 시대의 사람으로서 율법이 있기 전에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했던 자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그는 유대인도 아니었습니다. 그런 자가 왕과 제사장의 직분을 함께 하였습니다. 멜기세덱은 어찌 보면 구약 성경에서 아브라함보다, 모세보다, 다윗보다 위대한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5절과 6절에 레위인들 중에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자들은 율법에 따라 형제 지파들에게 10분의 1을 받았는데 레위 지파의 아버지가 되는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바친 사건은 멜기세덱이 아브라함보다 월등한 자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간단하게 다시 설명하자면 멜기세덱은 율법과 족보를 뛰어넘는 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지는 7절서부터 10절까지는 두 가지로 멜기세덱이 왜 아브라함보다 월등한지를 설명합니다. 첫 번째는 7절에 보시면 축복 기도는 높은 자가 낮은 자에게 하는 것임을 드러냅니다. 그래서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에게 기도를 해 주었으므로 멜기세덱이 우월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8절서부터 10절까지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10분의 1을 바친 사건은 레위 지파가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바친 사건이 되므로 멜기세덱의 우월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별히 8절의 표현에 보시면 또 여기는 죽는 자들이 10분의 1을 받으나 저기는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가 받느니라 라고 기록합니다. 좀 어려우실 수 있는데요. 여기서 죽는 자들은 레위 지파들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다른 지파들로부터 10분의 1을 받지만 죽는 자가 됨을 말하는 것이고, 산다고 증거를 얻는 자는 멜기세덱을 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멜기세덱은 죽기는 죽었지만 그에게는 족보가 없고 시작과 끝이 기록이 없기 때문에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가 받았느니라 라고 기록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레위 지파 사람들은 족보상으로 다 죽은 자들이지만 멜기세덱은 족보를 찾을 수 없으므로 살아있는 자로 그의 우월함을 더 드러낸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두 번째 부분은 아브라함이 멜기세덱에게 11조를 바친 사건에 대해 다루었습니다. 오늘 본문은 멜기세덱이 아브라함보다 더 높은 권위를 가진 자 됨을 말씀하였습니다. 멜기세덱의 특징은 왕이면서 동시에 제사장이었습니다. 이것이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될 그의 두 가지 특징입니다. 두 가지 무엇이지요? 왕이면서 동시에 제사장입니다. 예수님을 제외하고 이스라엘 왕들 중에서 왕과 제사장의 직분을 함께한 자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멜기세덱의 반차가 된다, 계열이 됨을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스라엘만의 구세주가 아닙니다. 동일하게 멜기세덱 또한 이스라엘 사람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은 아브라함 후손을 통해 시작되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멜기세덱은 의의 왕이자 제사장 되신 예수님의 그림자가 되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1세대 수신자들이 이 말을 들었을 때 적지 않은 충격이 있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다르게 봤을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너무나 당연한 예수님의 위치, 존재를 오늘 본문을 통해 다시 한번 새롭게 붙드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예수님은 왕으로서 우리의 온전한 피난처가 되시고 동시에 온전한 대제사장으로서 온전한 중재자가 되어 주십니다.